꽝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청라 풍천 장어마을이라는 곳에 왔어요. 여기가 청라라고 하기에는 조금 청라에서 더 깊숙이 해안가 바다 끝까지 와야 되는 곳에 있거든요. 이 근처에 이제 공장 산업단지가 있어서 아마 그분들 상대로 장사하는 곳 같은데 한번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볼게요. 따라오세요. 청라 풍천민물장어는 약 오백 석 규모의 초대형 식당입니다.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단체 손님을 받을 수 없지만 근처 기업에서 단체 회식을 하기에는 널찍하니 좋은 가게였습니다. 대리운전 기사님이 오기에 너무 외진 곳이 아닌가 싶기도 했는데 다행히 기사님을 배정받을 수 있었습니다. 풍천 장어마을의 장어 일 킬로그램 가격은 오만 삼천팔백 원이었습니다. 장어의 크기나 품질을 보았을 때 합리적인 가격 같았습니다. 상차림, 상추, 생강쌈장 마늘, 샐러드, 깻잎, 쌈무, 핑크색 양파 장아찌, 배추김치.
아껴 먹는 거야? 약간 그래야 될 것 같은 느낌 있지.
음, 양껏 먹지 마.
이거나?
이거 이쪽 조그맣게 자른 거 있는 것 같은데요?
이런 거, 이런 거.
음, 음.
괜찮아요?
맛은 좋다, 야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응?
비싸서 그렇지. 요런 거 생강 셀프인가?
응.
좀 갖고 올까?
세부라고 써있잖아. 여긴 이 정도면 됐고.
후식으로 먹은 잔치국수 너무 밍밍한 게 아쉬웠지만 뭐 그런 대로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맛집에서 만나요. 광아.